르네즈미 칼리 컬렌은 컬렌 가족의 삶을 영원히 바꿀 사건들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가 처음 눈을 떴을 때 어머니와 닮은 따뜻하고 깊은 갈색 눈빛을 한 그녀는 결코 평범한 아이가 아님이 분명했습니다. 그녀의 탄생은 뱀파이어와 인간 사이의 불가능한 결합의 결과였으며, 이는 전례가 없는 일이었기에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갈등과 경이로움을 동시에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가 세상에 태어나자마자 혼혈로서의 본성이 즉시 드러났습니다. 막 태어난 뱀파이어처럼 강렬한 피의 갈망을 보이지도 않았고, 인간 아기처럼 완전히 무력하지도 않았습니다. 르네즈미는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었고, 이는 컬렌 가족의 가장 경험 많은 이들에게조차 당혹스러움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녀의 피부는 따뜻했지만 일반적인 피부보다 더 단단했으며 성장 속도는 미스터리 그 자체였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그녀의 신체와 능력이 초자연적인 속도로 발전했습니다. 한 달 만에 한 살짜리 아이처럼 보였고, 세 달이 지나자 인간 아이보다 훨씬 뛰어난 지능과 운동 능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르네즈미의 가장 놀라운 점은 빠른 성장이나 천재적인 지능이 아니라 그녀만의 특별한 능력이었습니다. 처음 어머니를 만졌을 때 그녀는 자신의 생각과 기억을 피부 접촉을 통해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아버지 에드워드의 능력과 정반대되는 것이었습니다. 에드워드는 다른 사람의 생각을 직접 들을 수 있었지만 르네즈미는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생생하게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그녀가 처음으로 벨라의 얼굴에 손을 올렸을 때 태아 시절의 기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머니의 심장 박동이 마치 멜로디처럼 그녀를 감싸던 순간, 그리고 태어나기 전 아버지 에드워드가 그녀에게 애정 어린 말을 건네던 순간들을. 그녀의 존재는 즉각적이며 강렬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엄격한 법과 오래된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는 뱀파이어 사회는 그녀를 위협적인 존재로 보았습니다. 데날리 가문의 일원인 이리나는 그녀를 불멸의 아이로 착각했습니다. 불멸의 아이는 통제 불가능한 존재로 여겨지며 뱀파이어 사회에서 금지된 존재였습니다. 과거의 상처로 인해 분노와 슬픔에 사로잡힌 이리나는 르네즈미의 존재를 볼투리에게 알렸습니다. 볼투리는 가장 강력하고 오래된 뱀파이어 가문으로 자신들의 규칙을 지키기 위해 무자비한 결정을 내리는 집단이었습니다. 볼투리가 르네즈미의 존재를 알게 되자 그들은 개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의 방문 소식은 공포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예언의 능력을 가진 앨리스 컬렌은 미래를 내다보았고 볼투리가 포크스로 향해 르네즈미를 없애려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법을 유지한다는 명목을 내세웠지만 실상은 권력을 유지하고자 하는 욕망 때문이었습니다. 컬렌 가족은 치명적인 충돌을 피하기 위해 전 세계에서 동맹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르네즈미가 위험한 존재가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여러 증인을 모았습니다. 그동안 르네즈미는 계속해서 놀라운 속도로 성장했습니다. 몇 달 만에 다섯 살 혹은 여섯 살로 보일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그녀는 태양 아래에서 빛나는 피부와 어머니 벨라의 어두운 머리색과 아버지 에드워드의 청동빛 머리가 섞인 듯한 구릿빛 머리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마치 마법처럼 사람들을 끌어당겼고 그녀의 특별한 의사소통 방식은 심지어 가장 회의적인 이들마저 그녀에게 빠져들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괴물도 위험한 존재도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사랑과 따뜻함을 가진 순수한 존재였으며 결코 위협적인 존재로 여겨질 수 없는 아이였습니다. 제이콥 블랙, 벨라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그녀의 변함없는 보호자는 르네즈미를 처음 만났을 때 예상치 못한 일을 겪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각인이었습니다. 강력한 본능적 연결이 그들 사이에 형성되었고 이로 인해 제이콥은 르네즈미를 평생 보호해야 할 존재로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이 각인은 르네즈미와 컬렌 가족을 킬리우트 늑대 부족과의 즉각적인 전쟁으로부터 구해냈습니다. 늑대 부족은 처음에는 르네즈미를 위험한 존재로 여겼지만 제이콥의 각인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르네즈미는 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제이콥이 평생 지켜야 할 존재, 가장 순수한 형태의 사랑을 바쳐야 할 존재였습니다. 볼투리가 마침내 포크스에 도착했을 때 피할 수 없는 충돌이 예상되었습니다. 컬렌 가족은 수십 명의 동맹들과 함께 눈 덮인 숲속에서 맞설 준비를 했습니다. 볼투리의 지도자인 아론은 르네즈미와 그녀의 능력에 깊은 매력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르네즈미가 불멸의 아이가 아니라는 증거가 충분했음에도 불구하고 볼투리는 그녀와 컬렌 가족을 제거할 구실을 찾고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앨리스의 기지 덕분에 피의 대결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 앨리스는 반인 뱀파이어 혼혈인 나웰을 데리고 돌아와 르네즈미가 유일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증명했고 볼투리는 더 이상의 공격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볼투리의 위협이 사라지면서 르네즈미는 평화 속에서 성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빠르게 성장했으며 그녀의 부모는 그녀가 얼마나 오래 살 수 있을지 그리고 언제 성장 속도가 안정될지 알지 못했습니다. 나웰은 그녀가 약 칠 년 후 성인으로서의 완전한 성장 단계에 도달할 것이며 이후로는 더 이상 나이를 먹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즉, 르네즈미는 전통적인 뱀파이어와는 다른 방식으로 불멸의 삶을 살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르네즈미는 세상에 대한 끝없는 호기심을 가진 소녀로 성장했습니다. 그녀는 제이콥과 함께 자연의 아름다움을 탐험하며 칼라일이 제공하는 책들을 읽으며 학습했고, 에드워드와 에스메의 영향 아래 음악과 예술에도 능통해졌습니다. 부모님과 달리 그녀는 인간의 음식도 즐길 수 있었지만 피에 대한 본능적인 선호는 여전히 존재했습니다. 가끔 그녀는 컬렌 가족과 함께 사냥을 하며 자신의 재능과 민첩함을 보여주었지만 동시에 할아버지 찰리와 함께 평범한 식사를 나누는 순간들도 소중히 여겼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날들은 많은 발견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르네즈미는 단순한 신동이 아니었으며 인간과 뱀파이어, 늑대인간 사이의 다리를 잇는 존재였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기존의 규칙을 뒤흔들었고 서로 다른 종족 간의 공존을 가능하게 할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그녀가 성장하면서 제이콥과의 관계도 친구 이상의 감정으로 발전해 나갔지만 그는 언제나 그녀의 속도를 존중하고 기다려주었습니다. 그러나 볼투리의 그림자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론은 한때 르네즈미를 없애기로 결심했지만 이후 그녀를 귀중한 자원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능력과 본질이 볼투리의 권력을 확장하는 열쇠가 될 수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새로운 위협들이 등장했습니다. 볼투리에게 충성하는 뱀파이어들이 르네즈미에게 접근하며 그녀에게 컬렌 가족이 제공할 수 없는 더 큰 힘과 목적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르네즈미는 항상 자신의 정체성과 충성을 어디에 둘 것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가족의 변함없는 사랑 속에서 자란 그녀는 제이콥의 보호 아래에서 불확실하지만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미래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녀는 무력한 아이도 운명에 휘둘리는 희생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르네즈미 컬렌, 그녀만의 길을 개척할 준비가 된 최초의 존재였습니다.